내 갈 길 멀고 가는 깊은데 빛 되신 주 저 본향 집을 향해 가는 길 비추소서. 내 가는 길 다 알지 못하나 한 걸음씩 늘 인도하소서. 이전에 방탕하게 지낼 때 교만하여 맘대로 고집하던 이제인 사소서. 내 지은 죄 다 기억마시고 주 뜻대로 늘 주장하소서. 이전에 나를 인도하신 주 장래에도 내 앞에 엄선 줄령 만날 때에 도우소서. 밤 지나고 저 밝은 아침에 기쁨으로 내 주를 만나리. 아멘. 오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에서 14절 말씀 한 절 한 절 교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의 힘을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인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같이 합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아버지 지난 저녁에도 지켜주셨다가 이 귀한 새벽 주의 성전으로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만나주시고 불러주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를 온전히 사랑하셔서 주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저희들 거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환경이, 나의 삶의 배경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 가정과 삶의 터전과 아버지 순간순간 늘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셔서 어떤 환경에서도 주님 바라보고 저희들 실망하지 아니하고 주님 안에서 날마다 기쁨이 차고 넘치는 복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하늘 문을 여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늘 연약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세워주셔서 아버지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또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세미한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이 다시 말씀으로 깨달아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귀한 새벽에 1,000번 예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 김현희 권사님 귀한 딸 예물을 날마다 드립니다. 아버지, 귀한 딸의 예물을 받으시고 특별히 최홍숙과 유경아 이 가정을 주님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늘 범사에 감사가 차고 넘치게 하시고 하는 일에도 주님 기름 부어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그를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귀한 자녀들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아름다운 도구로 오늘도 사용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귀하고 복된 새벽입니다. 오늘도 귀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여러분이 함께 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에 매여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매여 삽니다. 어떤 분은 참 좋지 않은 그런 도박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술에 매여 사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어떤 그 게임에 매여 살고, 어떤 사람은 출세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때로는 어떤 사람은 별것 아닌 그런 기분과 감정에 매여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안타까운 그런 사람은 과거의 삶에 매어 사는 사람입니다. 과거는 이미 벌써 지나갔는데 아직도 그 옛날의 그 아픔, 그 슬픔, 그런 고난, 이런 것들에 매어가지고 현재의 삶을 아름답게 살지 못하고 기쁨으로 살지 못하고 자꾸만 옛날로 빠져들어가서 그래서 우울증이 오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의 그 자유를 그 과거의 아픔이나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다 빼앗겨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참 이 과거에 매여 산다는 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이미 다 흘러갔고 다 없어진 일인데 그걸 자꾸 되새긴다고 그래가지고 다시 회복되는 것도 아니고 돌아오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도난당한 자유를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것은 과거의 여러 가지 그런 아픔을 잊고 용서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용서가 잘 안 되죠. 왜냐하면 너무 나의 마음속에 깊은 그런 뿌리로, 쓴 뿌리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면 그것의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가끔 자녀들이 이제 부모로부터 상처를 받죠. 왜 커가는 과정에서 상처가 없겠습니까? 다 있는데, 그런데 그 상처를 입으면 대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엄마처럼 또는 아빠처럼 나는 절대 안 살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그 옛날에 그 어머니, 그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시집살이를 많이 했던 그런 시어머니 밑에서 며느리 생활했던 그런 시어머니가 점점 점점 이제 가면서 시어머니가 또 자기 며느리한테 그 시집살이를 그대로 또 물려주는, 그래서 상처를 계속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상처를 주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 그 좋지 않은 사람의 그 마음을 그 사람 용서하지 못하고 그 사람의 그런 대한 상처를 계속, 계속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의 정서가 그 사람 완전히 포로가 되고, 그러니까 그것을 용서하지 못하다 보니 어느새 내가 거기에 닮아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나는 당신과 같이 되지 않을 거야 라고 자꾸 하면서 그 자꾸 비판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 마음과 정신이 그 사람에게 계속 연루가 돼서 붙들어져서 그래서 그 과거를 잊지 못하고 그대로 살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용서로 그 상처를 끊지 아니하게 되면 계속 나는 그를 닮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내가 생각하고 내 아픔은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그것을 쓴 뿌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쓴뿌리를 끊고 어떻게 자유를 찾을 수가 있을까? 오늘 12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오직 중간쯤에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에게 매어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그 쓴뿌리를 끊어내는 방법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그리스도에 매어서 사명에 매달려서 삶을 살게 되면 그 과거를 잃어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데, 근데 자꾸만 그 과거에 매여 삶을 살게 되면은 그 자유를 우리가 찾을 수가 없고 그것에 매여 살지만은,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게 되게 되면 놀라운 평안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과거의 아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꾸 매여 있고 그것을 자꾸 생각하고 또 되짚고 이렇게 하면 내 삶이 슬퍼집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귀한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사람은 무언가에 매여 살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 그런 세상에서 얽매려 하지 말고, 오늘 그 매게 되면 우리가 우리의 자유를 통해 나가게 되는데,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라는 분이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찾아오시고 저와 여러분에게 평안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샬롬의 은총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분에 매여 있게 되면은 바로 우리가 이 사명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내가 이 땅에 온 사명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되면서 과거의 그 아픔에 매여 있지 않고 앞으로 전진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예수를 믿게 되는 경우가 물론 부모로부터 신앙의 유산을 잘 이어받아서 신앙생활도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아픔, 고난 이런 걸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서 우리가 신앙이 성숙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살게 되려면 어떻게 되냐? 바로 이 거룩한 표대를 정해놓고 그래서 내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삶을 살 것이고 우리의 가정은, 나의 인생은 어떤 삶을 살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예수 안에서 잘 정립을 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인생의 모습인 것입니다. 어떤 표대가 없게 되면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남은 시간이 많든 적든이 상관이 없고, 오늘이 됐든 내일이 됐든 간 나는 오늘 무엇을 할 것이다 라는 그런 표대가 있으면요, 넘어지지 않고 일어서서 그 표대를 향해서 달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도 아무 의미도 없고 아무 뜻도 없고 아무 계획도 없고 이러면 그냥 무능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저분들이 표대를 향해서 우리가 달려가야 되는 그 표대가 뭐냐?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표대를 향해 놓고 우리가 달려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 얼마나 기가 막힌 상황입니까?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은 표대가 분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옥에 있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실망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어떤 상황인지 저는 알 수 없지만 어떤 문제 안에서 그런 문제가 있을 때도 그 문제에 파묻혀가지고 아우 내 인생 끝났고 여기서 나는 끝났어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향해서 나에게 주어진 사명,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내 안에서 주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에 이 모든 문제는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다 능히 이길 수가 있어. 사실 그렇고요. 그런 강한 믿음, 그런 강한 표대를 향해서 나아갈 때 우리의 모든 인생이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무언가 매어 사는데 오늘도 그리스도인에게 그리스도에 매어 사는 그런 우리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가장 복된 삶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특별히 귀한 새벽에 나와서 정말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찾는 우리 복된 인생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새벽 주의 전에 나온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한 영혼 한 영혼 주님 일일이 만나주시고 인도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들 오늘도 모든 것들을 주께 의지하오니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온전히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을 향해서 아버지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걸고 달려갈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주옵소서. 오늘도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주님 저희들이 힘과 용기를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 주께 의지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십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하나님, 오늘도 부르신 하나님, 오늘도 불러주시고 인도하신.